여기는 곤지암 도자공원입니다. 여기는 드날문이라고 있네. 드날문, 드날문. 저 옆으로 가면 큰 주차장이 있고요. 또 이쪽 반대편에 좌측으로도 아주 큰 주차장이 있습니다. 곤지암 도자공원입니다. 곤지암 톨게이트 빠져나오니까 바로 우측에 있네요. 그래서 아주 교통이 편리합니다. 저는 저 경기도 안산에서 승용차로 여기까지 한 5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응? 과속 이게 아직 안 꺼졌구나. 정호수도 아주 멋집니다. 사실 오늘 여기에 저는 여기에 아름다운 우리 도자기, 거기에 공모전에 응모하러 왔습니다. 이것은 토야네요. 토야. 토야고, 이 도자기 꽃이네요. 도자기 꽃. 도자기 꽃이 만발하게 피어 있습니다. 도자기 꽃. 네. 경기도자 박물관입니다. 여기는 광주 왕실 도자기 판매관이 있네요. 이 입구에 아주 멋진, 이게 뭐죠? 솟대, 솟대. 아주 멋진 솟대가 있습니다. 솟대. 오.
그 다음에 좌측에도 들어가는 입구에 솟대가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오, 왕실 도자기 판매가, 왕실 도자기 판매가. 아름다운 도자기들이 많이 있네요. 잘 보이는가요? 고정문이고, 아, 저쪽 뒤쪽에서 판매가, 왕실 도자기 판매가, 왕실 도자기. 광주 왕실 도자기 판매관입니다. 아, 멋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왕실 도자기. 오, 자동문. 네. 아, 멋진 도자기들이 많습니다. 엄청나게 있네요. 아, 가격도 25,000원이면 그렇게 싼 건 아닌데. 이거 촬영해도 되죠?
촬영해도 되는데 사람은 찍으면 안 돼요.
아, 사람은 안 찍어요. 우리 사람은 다.
유튜브 하세요?
예, 예.
여행 유튜브?
조금씩, 조금씩. 예, 예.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찍으러.
그러니까, 여기 엄청나네. 향림도에. 아, 이 개구리가 있네, 개구리.
되게 많이 팔리나요?
네, 괜찮아요, 저희는.
아,
네. 왜냐면 사러 오신 분들이 계속 오세요.
그렇게.
도자기는 한번 써보신 분들이 계속 써서.
작은 다랑아리네. 이거 얼마? 3만원, 10만원. 이건 다양하게 있네. 5천원짜리도 있네. 주령은 3만원.
전에 기본만 이런 거 만들지 않았어?
옹기 항아리네. 옹기 항아리. 가격표입니다. 가격표. 가격표. 가격표 있고요. 비매품도 전시되어 있네요. 비매품. 저건 엄청나네. 사신 도문발. 좀 크면 50만원 정도네. 50만원.
눈앞에 큰 천천히.